아니, 진짜.
이럴 수가. 자, 근데 있잖아. 어제 거 복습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거 다 부서졌는데.
이 박스가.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접속사 플러스 명사라고 했었어요.
여기 지금 부서졌는데?
어제, 그지? 자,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 즉 선행사를 항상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불완전한 형용사절이다 해서 어제 복습으로 주격관계 대명사, 오케이. 주격관계 대명사, 선행사가 사람일 때, 사물, 동물일 때 그거를 배웠었고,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똑같이 선행사가 사람일 때, 사물, 동물일 때를 구분해서 우리가 예문까지 같이 알아봤어요. 그지? 자, 그럴 때 여기에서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때 그, 어, 그 경우에 이 목적어가 전치사의 목적어인 경우가 있었어요. 그죠? 어, 자, 그래가지고 이 전치사의 목적어를 대신하는 경우는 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전치사가 on이라면은 전치사가 맨 끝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 which나 that이 다 올 수 있고 생략도 가능하다고 했었어. 그지? 근데 그 전치사가 which 앞으로 당겨서 오는 경우에는 뭐밖에 안 돼?
그
on which밖에 안 돼. 쉽게 말해서 전치사 which밖에 안 돼. 전치사 다음에 that이 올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생략도 안 된다. 생략도 불가능하다. 까지 배웠던 게 어제야. 자, 우리 하나 남았어. 소유격 관계대명사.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사람이든 사람이 아니든 그냥 whose로 통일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편하다 이 말이야. 자, 예시문 한번 해보자. 자, 예시문 오 번이지? 자, 선행사가 사람인 경우일 거야, 그지? 응?
재관인데.
우리 앞머리 내리시고 감사합니다.
아싸, 드디어 왔다. 쌤 밑에 껌 붙여 있어요.
네?
사은품.
아니야.
민주야, 너.
받아줘.
쌤, 민준이가 저한테 짱소리 시켜요. 쓰레기 같은 거.
자, 보자. The boy. 음, 뭐 할까?
쉬운 거예요.
쉬운가요? 뭐 하지? 아, this 자, 이거 해보자. 자, the boy is dancing on the street. 자, 한 소년이 어디에서? 거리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 그지? 자, 그리고 그의 머리카락이 어떻게 보여?
네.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자, 첫 번째로 뭐 해야 돼?
그 and 아니 세모 잠시만.
오케이. 이거. 자, 그 다음에 겹, 어, 그렇지.
똑같은 거. 네.
똑같은 거 누구랑 누구?
The boy랑 The
Boy 아니야.
The boy.
boy. His his
그렇지. His지. 그치?
예.
같은 애야. 자, 그 다음에 앞에 건 뭐가 된다?
즉 아니 선행사.
오케이.
사.
선행사가 된다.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람.
사람. 좋아. 자, 그 다음. 얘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
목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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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His야, his.
소유격.
소유격이지.
소유격.
그치? 소유격 역할을 하네. 자, 그러면은 뭐랑 뭐를 합쳐서?
His랑 the boy를 합쳐서
예?
아니지.
네?
자, 잠깐만.
뭐라?
관계 대명사는 뭐 플러스 뭐다?
And랑 his.
그렇지. 자, 다시 한번. 관계 대명사는 뭐 플러스 뭐다?
전치사 플러스 and 플러스
에헤이.
뭐, 대명사, 접사, 플러스 대명사.
접속사. 그렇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였어. 그지? 자, 그래서 이 and랑 his를 합쳐서 소유격 관계 대명사 하나밖에 없어. 뭐라고?
몰라요. Whose, whose, whose.
어, 일 분도 안 됐어, 얘들아. 이러지 마. Whose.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무궁어가 아니라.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붙여봅시다.
The boy
The boy whose
오, 잘했어.
whose is 아니 아니 아니.
Whose. 얌마!
Hair, look, nice.
hair looks
왜 s를 왜 빼? Looks nice. 그리고 끝났어, 문장?
아니요.
is
Is
오케이.
dancing on the dancing
Is dancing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우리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소유격 관계대명사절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whose부터 nice까지.
그럼, 어, 잘했어. 자, 그러면 소유격 관계, 자, 얘들아, 주격 관대절에는 뭐가 없었지?
주어 목적어
주어. 자, 목적격 관계절에는 목적어가 없었어. 소유격 관계절에는 소유격이 없는데, 소유격은 근본적으로 얘들아, 형용사야.
Wow.
그래서 있잖아. 마치 완전한 문장인 것처럼 보여. 그런 특징이 있어. 소유격 관대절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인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의미상의 소유격이 빠져 있다 이 말이야.
방금 지웠잖아요. 여기서. 그쵸? 어, 소유격이 빠져있다.
예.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예.
뭘 꾸며줘? 앞에 있는 the boy를 꾸며준다 이 말이야.
The boy. 형용사.
자, 그러면 여기서 시험 문제 출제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뭐로 바뀌어?
R.
R.
그렇지. are로 바뀌어서 틀린 걸 찾을 수 있느냐를 물어볼 거야. 너 자세 똑바로 해. 왜 자꾸 자는 거야? 대놓고. 자, is는 are로 바뀌어서 나올 확률이 높아요.
T.
이게 아주 고전적인 문제예요.
네.
알았지? 어, 이거 좀 잘 알아주자 이 말이야. 해석 한번 해볼래?
그, 아, 헤어 머리는 머리카락을 아예 그, 어, 멋져 보인다.
머리카락이 어?
좋아 보인다.
꾸며준다니까?
그 남자
야, 우리 한국어는 할 줄 알잖아? 다시.
네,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뭐, 그 애가 아니에요.
머리
소유격이 없어요.
네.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보이는 그
머리카락이 멋져 보이는 그
보이는 그
네.
소년이
길에서 춤을 춘다.
뒤에서
추고
춤을
춤을
있다.
추고 있다.
춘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야. 진짜 잘했어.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 육 번으로 갑니다. 왜 그래요? 응? 자, 이거 하나 해볼까요? 응. 자, 첫 번째 뭐 할 거야?
찾아요. 아니, 세모 세모.
음, 다음.
그다음 똑같은 거 겹치는 거.
뭔데?
It's the house.
Its하고 house the house.
잘한다. 자, 그러면 이거 합쳐서 뭐로?
Whose, whose,
홈, 홈, 홈.
Whose,
whose, whose.
네, 네.
그치? 나 그럼 이런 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지워도 되지.
아니요.
안 돼요.
아, 아, 저요?
왜?
예.
되잖아. 그치? 왜? 선행사가 얘니까.
네.
and랑 its 지워서 whose 쓰면 되잖아.
쌤.
물론 are이 좀 지워지긴 했는데.
아, O, F가 붙어있네.
그치? 이거 하면 맞죠? 그쵸?
네.
그러면 관대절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Whose부터
오, 잘했어. 뭘 꾸며줘?
하, the roof.
앞에 the house.
오케이. 그러면 자, 얘들아, 해석을 할 때 얘 먼저 할 거야? 얘 먼저 할 거야?
이 뒤에부터,
뒤에부터
그렇지.
뒤에부터요.
해봐.
어, roof,
빨간 지붕
빨간 지붕.
빨간, 빨간,
주어부터.
지붕 아니
지붕이 빨간색이
지붕이 빨간 집을
빨간색.
을 봐라.
봐라. 잘했어요. 이게 소유격 관계 대명사야.
오.
그치?
지붕이 빨간 지붕 보인다.
자, 그런데 있잖아. 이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육 번 다시도 할게요.
육 번 다시로 할게요. 자, 선행사가 사물인 경우에 어, whose를 of which로 바꿔 쓰기도 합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너희 나이 때는 우리 교과서에 있었거든. 근데 요즘엔 잘 안 쓰긴 해. 구어체야. 아니, 구어체란다. 그 좀 옛날 어법이긴 해. 그래도 가끔 한 번씩 시험에 나오긴 하거든, 얘들아. 자, 하나 해볼게. 음, 뭐하지? 음, 음, 뭐하지? 아, 이렇게 하지. 조금 다르게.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해석. The car isn't working now.
어, 세모.
해석 먼저 해볼래?
예.
그
그
차는
자동차는
그 차는
차는 지금
지금 작동하지
지금 아침에
않는다.
않는다. 오케이.
나의
그리고 나의
그리고 내
친구는
친구는
친구가 그것의
그것을
네, 창문을
창문을
창문을 깨버렸다.
깨버렸다.
깨부순다.
쓰레기네.
보험 불러야 돼. 자, 그러고요. 자, 첫 번째, 세모.
근데 친구가 아, 세모 세모.
네.
그지? 나 같은 친구가 윈도우를 깬 거야, 이렇게.
덕, 네.
그래서 and. 자, 그 다음, 뭐?
덕카, 덕카 이츠, 덕카 이츠.
이치
어이치. 자, 앞에 건 뭐가 돼?
위치, 위치, 위치,
선행사 선행사
오케이, 선행사.
위치.
자, 그리고 뭐랑 뭐를 합칠 거야? 두 개를 합쳐서, 어,
and whose
위치, 위치.
소유격 관계 대명사로 쓸 거야, 그지?
네.
네.
자, 그래서 이거를 whose로 바꿀 거야. 우리 처음 우리 배운 걸로 해볼게. 자, 그래서 이거는 the car. 그 다음,
Whose
오케이.
Whose.
좋았어. isn't 안 나와, 이제. 자, whose.
my friend
My friends broke window.
bro 아 Windows
Window, window.
Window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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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Isn't working out.
Working now, now.
자, 이렇게 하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얘들아. 내 친구, 그러니까 차의 친구야, 차의 window야?
차의 window요.
차의 window.
그럼 어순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네.
그치? 자, 그러면 이거를
와우, 신기하구만.
자, 요런 식으로 도치가, 아, 도치 모르지? 그러니까 순서, 어, 도치 알아요?
도치 과거. 아니, 안 배웠는데.
국어 시간에 배웠.
국어 시간.
오, 그러니까 도치와 도치가 뭐예요?
국어
뭔가를 바꿔.
터치요. 네.
<laughs> 이름만 기억하면 어떡해. 자, 그러니까 순서를 바꿔준다 이 말이야.
무슨 앞뒤 순서.
됐어? 어, 순서를 바꿔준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어, 자, 그래서 이거를 이 whose를 이렇게 바꾸실 수 있다 정도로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중이니까요, 아직.
와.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이 영문법 책을 한번 이제 간만에 펴볼까요? 삼백십 페이지.
네.
어디 아래서 아니요.
음.